엘리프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옥정 입주민에게 듣는다. 옥정 원주민이시면서 이십사 평으로 시작하신 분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어디서 많이 본 분처럼 보이네.
네.
어, 스타일이 오늘 마이콜 연예인하고 똑같이 하셨어요.
이거는 저기 미용실 아주머니 꿰매 빠져가지고.
<laughs>
네.
어, 컬 잘 나왔어요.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옥정 원주민이면서 이십 평대 살아보신 분이 오늘 엘리프 제대로 평가해 주실 거예요. 어, 이십 평대 살아보셨으니까 오늘 이십 평대 정확하게 평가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최선을 다해서 평가해 보겠습니다.
엘리프가 이십이 년에 분양을 했는데 미분양이 났잖아요. 지금 뭐 한 일 년 조금 넘었는데 그때는 비관이 확산을 했어요. 그래서 금리가 오 퍼센트대였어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미분양이 난 게 엘리프가 나빠서 그런 건지 아니면 엘에이치가 홍보를 잘 안 해서 그런 건지 우리 원주민이 평가해 주실 겁니다. 자, 가시죠.
네.
자, 오십구 에이 타입을 먼저 보러 갈게요.
네.
자, 오십구 에이 현관에 왔습니다. 자, 여기 그때 살던 데하고 느낌이 어때요?
어, 괜찮은데요, 느낌요?
이십사 평이면 이 넓인데 이 넓이 어떠세요?
아, 이 정도면은 이십사 평이면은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음, 공간은 여유롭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네.
현관.
네.
자, 그리고 이십사 평 최초로 워크인 창고가 있어요. 즉 팬트리 여기에가 돼 있는데 그동안 이십사 평에 팬트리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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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처음 봅니다. 오, 야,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오, 이 정도면, 야,
어, 저희 두 명 다 들어왔어요. <laughs> 이 정도.
제가 덩치가 커서 조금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수납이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네, 이 정도면은 공간 여유로워요.
네. 네. 옥정에서는 이십, 이십사 평대에 워크인 창고가 있는 게 아마 이게 유일할 겁니다.
맞습니다.
예, 아우, 진짜 괜찮네요. 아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참 좋네요. 만약에 이십 평대에 이런 수납 공간이 있었다면 저는 삼십 평대에 안 갔을 가능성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왜 자꾸 사람들이 큰 평수로 가려, 가려고 하냐면 결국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엘리프는 이렇게 이십 평대 최초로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참 이런 거는 신경도 쓰고 잘 해놨네요.
맞아요.
네.
자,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네.
작은 방이 두 개 있는데 요 방이 사이즈가 좀 약간 큰 편이고 옆에 방은 요보다 살짝 작은 편인데 어때?
네. 네. 네.
예전에 사셨을 때하고 사이즈가 어떤 것 같아요?
살짝 큰 것 같아요. 이십 평대 이 정도 방이면은 엘리프에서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한 흔적이 느껴집니다. 아니요, 정말 엘리프에서 잘 뽑은 거예요.
지금 사시는 데가 삼십사 평인데 그 방 크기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아, 물론 이제 그 삼십사 평이랑 이십사 평의 열 평 차이에서 오는 공간감의 차이는 극복하기는 어려울 수는 있는데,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이십 평대 이 정도면은 정말 잘 뽑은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 가로 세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 이 점 육 나왔습니다.
네.
이 점 구 나왔습니다. 자, 이 점 육, 이 점 구 나왔습니다. 약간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자, 공용 화장실 보러 갈게요.
네.
여기 바로 옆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어우, 야, 이, 이 이십 평대 화장실 맞아요? 이야, 잘 나왔다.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 얘기하잖아요. 화장실은 이십 평대든 삼십 평대든 평등하다.
오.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지금 삼십 평대 쓰는 거하고 큰 차이가 안 느껴지죠?
아, 근데 삼십사 평보다는 작기는 해요.
네.
근데 일반인들은 느끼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아, 이십사 평대 이 정도 화장실이면은 진짜 잘 나왔네요. 자, 이십사 평인데요.
네.
어, 수납 공간이 이, 보세요. 이거, 어, 이 정도면 제가 굉장히 키가 커요. 백팔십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이십 평대 치고는 진짜 수납이 잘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아까 방보다는 약간 작은 느낌이 있죠?
네, 아까 본 방보다는 조금 작네요.
네, 네.
하지만 이십 평대에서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준수한 편이죠.
사이즈 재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 점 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기까지 이 점 구 나왔어요. 자, 요 사이즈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나오면은 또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복도에.
어우, 또 팬트리가 있어요, 또?
네.
아, 그럼 여기는 현관에도 팬트리가 있고 거실 가는 길에 또 팬트리가 있고.
네. 음, 팬트리가 두 개 있어요.
야, 수납은 정말 좋네요. 음, 야, 여기는 팬트리가 생각보다 커서 두 명이 들어가도 넉넉하겠어요. 이야. 네.
네, 저희 둘이 들어왔어요. 어때요? 사이즈 괜찮죠?
이, 이렇게 수납을 잘 하시면 방 하나의 짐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역시 살아보신 분이라서 잘 알아.
음.
그러면은 지금 사이즈가 넉넉하니까 어느 정도 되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일 점 사 나왔고요. 일 점 이 나왔습니다. 자, 요 공간은 에이비 타입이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방도 지금 작은 방 두 개가 에이비 타입은 사이즈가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로 와볼게요. 자, 여기 거실 사이즈. 예전에 살던 거실 사이즈 기억나세요?
네, 기억나죠?
음, 어때요? 비슷한 거예요? 아니면 좀 더 큰 느낌인가요?
같, 아, 같은 이십사 평이니까 예, 거실 사이즈는 거의 같아, 같아 이제 보입니다.
아니면 작은 느낌인가요? 네.
근데 제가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건 여기 신축이잖아요.
네. 그렇죠.
구축이 아니고 이 신축 저층도 이렇게 밖, 창밖의 풍경들이 꼭 수목원 같-, 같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음, 맞아요. 요즘에는 조경이 돼 있고 차를 일 층에 주차할 수 없기 때문에 일 층이 조경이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예. 제가 볼 때는 이 신축에 살아보신 분들은 구축에는 절대 못 갈 것 같아요.
그렇죠.
일 층에 차가 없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음, 네.
예.
조경이 되게 사람의 마음을 여유롭게 하지 않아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저기까지 사이즈 확인해 볼게요.
삼 점 오 나왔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삼 점 이 나왔어요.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 두 개를 넣을 수가 있었는데 예전에 살던 곳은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었나요?
네. 이거는 예전에 살던 데가 아니라 이십사 평대에 요렇게 냉장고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주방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어요.
네. 네. 저도 못 봤어요. <laughs>
하나는 꼭 다용도실로, 김치냉장고는 꼭 다용도실로 가야 돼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 김치냉장고 넣을 공간이 있다는 건 엘리프가 구조를 정말 잘 뽑았다는 반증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처음 봤고요.
네.
이거는 정말 요즘에는 이 비스코프를 해갖고 이쁘게 깔맞춤을 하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필수로 쓰는데 엄마들이 이십 평대 이렇게 놓을 수 있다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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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실장님 여기 잘 안 쓰는 김치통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서 참 좋네요.
네, 네, 맞아요. 이 주방 전체 사이즈는 어때 보여요? 지금 냉장고장 두 개를 놓으면은 다른 곳이 좁아져야 되는데 어떻게 사이즈가 좀 괜찮은가요?
아, 이 정도면은 이십사 평 사이즈에 딱 제대로 잘 나온 겁니다. 이 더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더 작다고도 할 수 없어요. 냉장고 장이 두 개 들어가면서도 사이즈를 잘 뽑으신 거예요. 이 정도면.
그리고 또 하나의 반전이 있어요. 여기서 놀라운 건 세탁실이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오! 이야. 이거 좀 들어와 보세요, 진짜. 우와. 이거 보세요, 이거 두 개, 두 개.
이렇게 이십사 평에 건조기, 세탁기 두 개 놓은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이야. 예. 저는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이거는 주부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요거를 위아래로 놓으시는 분들은 또 이만큼의 공간의 여유가 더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또 우리 음식 많이 해 먹는 분들은 냉장고가 세 대인 분도 있는데 여기다가 한 대 더 놔도 되는 거예요.
음. 네. 그쵸. 근데 저기 아까 보셨다시피 냉장고 수납이 두 개가 되니까 여기 건조기 세탁기를 두 개 놓을 수 있잖아요.
저같이 짜리몽땅한 사람은 이게 좋아요.
이게, 이게 내 건조기 막 이렇게, 이렇게 여자분들이 막 디딤발 해가지고, 디딤발 해가지고 쓰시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건 진짜 편하, 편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네네. 저, 저같이 여자분들이 되게 키가 작기 때문에 요 구조가 사용하기에는 되게 좋죠.
음. 네. 네. 네, 이런 것도 수납도 이렇게 잘 해놨고 괜찮네요. 정말 잘 해놨습니다.
요게 삼십 평형보다 더 커요. 그리고 지금 요 세탁기 두 개를 놓고도 요 공간이 있어갖고 또 이 공간을 재활용을 놓고 사용해도 되는 공간이 정말 세탁실이 여유로워요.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야, 세탁기, 이 세탁기 공간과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면서도 이렇게 구조를 잘 뽑는 게, 야, 제가 보니까 진짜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그렇죠.
네.
요즘에는 집을 선택할 때 여자들이 결정권자예요.
네.
근데 지금 주방도 넓고 세탁기도 넓고 그래서 여자들의 마음을 쏙 빼앗았죠.
주부들이 진짜 반할 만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안방 가보실게요.
네.
안방에 왔는데요.
네.
어때요? 사이즈 공간 괜찮으세요?
아, 안방 이 정도면은 이십사 평 치고는 제법 큽니다. 맞아요.
음, 음. 이 사이즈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여기서 저기까지.
예, 여기서 저기까지 삼 점 삼 나왔고요. 여기에서 저기까지 삼 점 영 나왔어요. 삼 점 삼, 삼 점 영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쪽에 가면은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있어요. 여기 파우더룸.
음, 네. 음.
그 다음에 거울 시공돼 있고, 얘도 지금 대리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수납이 짱짱하게 잘 짜여져 있어요. 여기 드레스룸 먼저 가볼까요?
네.
여기가 드레스룸.
오, 야. 이야.
여기가 드레스룸이고 여기 지금 환기창도 돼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이 정도면은 사이즈 괜찮으세요?
예. 네.
그럼 예전에도 드레스룸이 있었어요? 거기 이십사 평에?
있었는데 이 정도 크기는 한 요 정도의 절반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요거 절반 정도 됐구나.
예. 예.
그러면 요 정도가 더 넓어진 거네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요 정도 넓어졌다는 거는 보너스 서비스 면적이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음.
구조를 잘 뽑아가지고.
음, 구조가 잘 나왔죠?
예. 같은 이십사 평이지만 더 공간이 넓어진 것은 아마 저 서비스 면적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드레스룸을 나서 여기 샤워부스실 뒤에 있고 이렇게 수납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요 공간은 샤워, 샤워부스실이 얘가 조금 협소하다는 느낌 안 드세요?
아니요, 아니요. 이 정도면은 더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면 딱 잘, 잘 나온 사이즈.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십사 평, 다른 이십사 평하고 똑같은 구조긴 한데 자재가 확실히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잘 나온 거죠. 네. 네.
이런 거는 이십사 평에 이런 건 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이게 수-, 그러니까 이런 데 이렇게 이제 그 코너 선반, 코너 선반을 쓰시는데 샤워할 때 좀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요런 거는 잘 해놨네요. 예.
음, 요 선반이 화장실의 품격을 올려줬군요.
네. 네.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초를 많이 키워서 베란다가 중요한데 이거 들어오면서 보니까 베란다가 있더라고요.
네. 네.
한번, 네, 베란다 구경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맞아요. 이 안방에 베란다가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
음, 아, 베란다가 생각보다 이 공간도 괜찮네요.
네, 네.
예.
자, 발코니 공간은 넓다고 할 수도 없지만은 이십삼 평 치고는 좁다고 또 할 수도 없어요. 이 정도 공간이 있어야지 그래도 생활하는데 편하다니까요.
여, 여기는 수전도 있어가지고 청소나 화초 물조기도 좋네요.
네네. 가끔 이 발코니에 수전이 없는 그런 아파트가 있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예.
<laughs> 자, 지금 밖에 벌써 손님들이 들이닥치고 있어요. 그래서 오구 에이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오구 비로 가볼게요. 그 분양 사무실에 들어가셔서 제가
아홉 시 사십 분인데 벌써부터 손님들이 들이닥치고 반응이 뜨겁습니다.